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스마트폰 사용과 치매 사이의 관련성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스마트폰은 현대 사회에서 필수품이 되었지만 과도한 사용은 우리 뇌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봅시다. 뇌 활동 감소. 첫 번째로 스마트폰 중독은 뇌 활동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뇌가 과로되고 뇌 기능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대부분의 시간을 화면을 보고 정보를 처리하는 데 사용하므로 뇌가 과로하고 노동을 요구하지 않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치매와 같은 신경질환은 뇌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으므로 스마트폰 과도한 사용이 뇌 기능을 저하시키고 치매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주의의 분산. 두 번째로 스마트폰은 주의를 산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끊임없는 알림, 메시지 및 소셜미디어 업데이트로 인해 주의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주의력이 부족하면 정보 처리 능력이 저하되고 이는 치매와 관련된 주요 증상 중 하나인 주의력 결핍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. 소셜미디어 중독. 세 번째로 스마트폰 중독은 소셜미디어의 과도한 사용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. 소셜미디어를 통한 활동은 현실 세계에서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. 소셜미디어에서 다른 사람들의 활동을 지켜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는 사람들이 활동을 직접 참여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활동을 관찰하는 시간을 늘리고 결과적으로 자신의 신체적 활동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현실 세계에서의 사회적 상호작용은 뇌 건강에 중요하며 소셜미디어의 과도한 사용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뇌 건강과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운동 부족. 네 번째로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실제 활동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중독자들은 활동 대신 스마트폰을 선택하며 신체적인 운동을 하는 시간이 감소합니다. 이는 심각한 경우에는 비만, 심혈관 질환 및 당뇨병과 같은 신체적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신체적 활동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활동 부족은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정신 건강 문제. 스마트폰 중독은 또한 정신 건강 문제와 관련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우울증, 불안 및 스트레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정신 건강 문제는 활동량을 더욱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수면 부족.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사용이 수면 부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마트폰은 우리 일상생활에 더 이상 떼어놓을 수 없는 필수품이지만 과도한 사용은 우리 뇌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사용을 관리하고 균형 잡힌 라이프 스타일을 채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정기적인 뇌 활동, 충분한 수면, 사회적 상호작용, 신체적 활동, 스트레스 관리, 그리고 정기적인 디지털 해제 시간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채널을 구독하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감상하세요.